야, 빨리 가리자. 우리가 이거 모아서 이거 가리자.
사람입니다.
여러분, 지금은 단식 이틀차입니다. 일단은 지금 자유시간을 지금 만끽하고 있거든요. 네, 승효가 자고 있습니다.
조만간 죽음뿐. 간식?
동생들이랑 같이 작전을 짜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자고 있으니까 조심하게 가야 돼요. 얘들아, 일어나봐. 우리 자, 작전 짜야 돼. 잘 잤어?
어.
일어나. 지금 진아가 자고 있거든. 그럼 지금 우리가 지금 진아가 자고 있으니까 우리가 지금 얘기할 수 있는
찾기 말이.
게 있단 말이야. 알겠지? 좀 머리를 굴려봐.
뭘? 어떻게 뭐 저기 문 밀봉돼 있는데.
일단은 첫 번째, 우리 중에 한 명이 다치는 거야.
응. 다쳐?
그러니까 빨간색 물감으로 이거 틴트 같은 거 있을 거 아니야.
응. 응. 그거 백 퍼센트 걸려. 소금물이지. 응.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러면은 그렇게 해 하자. 아까 승효한테 살짝 산책시켜달라고.
산책?
응. 개줄처럼 손목에다 묶어가지고 날씨 너무 좋으니까 산책시켜달라고 했단
응.
어,
말이야.
응. 아, 뭐 산책하다가 그때 도망치자, 각자.
걱정.
어.
잡히면 어떻게 할 거야?
잡히면은 <laughs>
잡히면은 도망간 사람들 몫까지 알아서 채우는 거야. 근데 이제 세 명을 다 잡진 못해.
굳이. 그러니까 일단은 우...
한 손만 잡겠지? <laughs>
<laughs> 그러면 이렇게 할게.
그러면?
내가 희생을 할게. 너네들이 뛰어가. 내가 승효 근처로 이렇게 맴돌고 있을게. 나 잡으라고.
응.
뭔지 알겠지? 그러고 나서 도망갈게.
근데 오빠 막 제일 먼저 멀리 가는 거야.
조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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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돼.
응.
그럼 스타트를 구호로 외치자. 그럼 그때 동시에 탁 가면 되잖아.
그러면 스타트는 토마토로 하자.
어.
오빠가 토마토 해.
어. 음.
그럼 우리가 먹고 싶다 이러고.
야, 토마토 말고 진짜 먹고 싶은 걸로 외치자.
아니야.
그래야지 의지가 의, 이렇게 힘이 다질 것 같아.
응. 그러면 나 곱창.
어.
수삼.
그럼 내가 곱창 뚜두삼 이러면은 너네들이 먹고 싶다.
응. 그래 그래 오빠가 둘 해.
일단은 승효가 지금 일어나면은 그때 조금 딜을 해보자, 우리.
아야, 너네 이거 이거 좀 들어봐. 어디 지금 수감자들이 멋을 부려. 이거 풀어. 이리 와.
아니 왜 부르냐고 이거. 아, 나
어. 너 이리 와.
이거 왜 풀으라 그래? 이거 다리 짧아 보인.
뭔데? 아까 춥다고 그래놓고 이거를 이렇게. 어허, 이리 오세요. 가까이 오세요.
이거 다리 짧아 보인다.
더 가까이 오세요. 내가 그 겉옷이랑 비니까지 봐준다.
날씨.
엄마 나 딸 같아.
기다려. 라이브 켜놓고 그 테이프 가지고 오세요.
여러분들 지금 라이브죠? 제가 한마디 하시죠. 왜 이렇게 힘들어하세요?
야, 한 명 와.
도망치라고? 오케이. 저희가 근데 또 계획이 있어요. 지금 다 도망칠 계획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제가 당근 당근 하면 여러분들 다니바니 하시면 돼요.
언니들이 가고 싶다 그래서 가는 거지.
뭔 말인지 알죠?
일로 와봐.
전민정 이제 빨리 포박해.
근데 이렇게라도 나가고 싶다며. 근데 나 도망치지 마.
오케이. 티용아 오케이.
나 도망치면 무조건 보복한다고 했어. 도망은 죽음뿐. 미안해.
아 진짜 지금 너무 창피한데?
너네가 가자고 했잖아.
난 안 창피해.
저희 한 바퀴 돌게요.
아 지금 너무 창피한데?
자, 이리 와. 야, 너네 허튼 수작 부리지 말라고 했어, 분명히. 지금 삼백육십사 명이 계세요.
여러분께.
야! 너 뭐 하고 있어? 아니야! 야! 이 자식들! 야, 너네 안 돼. 집으로 들어가.
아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한 번
이천 원 정신 차리세요.
미쳤어, 정대건?
내가 말했잖아, 속독속독 한다고.
뭐.
야, 너네 한 번만 더 걸리면 이제 들어간다. 단식원으로. 어? 대답하세요.
아,
네.
저희 딱 한 바퀴만 돌고 들어갈 거예요.
저기 학동공원 쪽으로 가자.
왜요?
학동공원 간다고 아까 피디님이 그러셨잖아요.
네, 맞아요. 혹시 화나셨어요? 집에 들어갈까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네, 바람 쐬게 해주는데 지금 말대꾸가 너무 심해요. 동대건 뭐하냐?
나 아무것도 안 하는데? <laughs> 나 진짜 레알 아무것도 안 해.
야, 얘 지금 뭐 끊었어.
뭘 끊어?
아니야, 이거 끊어져 있었던 거야.
그래?
이거 묶은 거잖아, 네가 아까. 진짜 우리 수치스러우니까 그만해. 우리 스물일곱, 스물여덟이야.
우리 스물여덟 살이야.
야, 빨리 가리자. 우리가 이거 모아서 이거 가려 이렇게.
그래서 우리 이러고 있는 거야.
어, 다 왔어? 지금?
한 바퀴 돌 거야.
아, 진짜?
개꽃 유린이니까 개답게 행동해달라는데 그게 무슨 소리인가요?
야, 아니.
사람입니다. 아! 야, 개새끼들아! 어디 갔어? 놓쳤어? 어, 어떻게, 어떻게 불었어? 아, 개빡쳐. 도망가고 있고요.
극적으로 제외했습니다.
잠시만요.
잡혔죠, 정재건. 잡혔대? 어.
여러분들 당황하셨죠? 아,
아, 진짜 이렇게 될 줄 알았어.
야, 오 분 만에
근데 어떻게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 계획이 있었어.
와, 진짜 열받네. 여기 어디야?
일단은 이거 자체가 청테이프니까 이게 느슨해져요. 힘을 져주면은.
이렇게 으갸으갸 해서
어, 어, 으갸으갸 해서 거의 뭐 횡단보도 갈 때쯤에 이렇게 얘기를 했어. 못을 뺏기고 난 다음에 야 너네들 근데 힘으로 풀어지지 않아? 이랬는데 다들 끄덕끄덕했어. 하고 그때 간 거야. 이제 교관님이 소통할 때.
민지한테 전화 좀 해주세요.
전화 거절했어.
아이씨.
<laughs> 쟤들 잘하고 있어.
전민정 맞아요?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받아봐, 받아봐.
여보세요? 어, 왜?
집이라 그래.
어디야? 어. 둘이 같이 있어?
옥탑 가고 있다고 해.
아, 우리 사실 근데 무서워서 옥탑으로 가고 있어. 어, 들어갈게.
민지, 민지.
그러면은 사진 찍어서 확인해 줄 수 있지?
사진? 아, 찍을 수 있지.
찍어서 그러면은 카톡으로 보내줘.
어.
브이 해가지고 둘이.
너네들 이걸 믿냐 이 바보들아.
백 퍼센트 스튜디오야.
<laughs>
분명히 차 타고 도망갈 거야, 얘네는. 지금 저희는 차로 갈 거예요.
못 믿는 자유야.
차 키를 갖고 왔어요. 일단은 그 사람들은 지름길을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백 퍼센트 먼저 왔을 거야. 차 없는 거 아니야?
제가
차 없는 거 아니야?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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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근데 형사님들 진짜 여기일 거라 생각해요? 여기로 올 거 같냐고요.
네, 여기로 올 것 같아요. 일단 차에 들어가서 창문을 잠그자. 아씨, 불 켜졌네? 불 켜져 있는데? 그러니까. 아, 와 있을 것 같아. 다시 방. 저희 여러분 이따가 이따가 다시 키도록 할게요. 민지야!
보고 있을 것 같은데. <laughs>
민지 백 퍼센트 보고 있어.
조교님 저 옥탑입니다. <laughs> 밍끼적. <laughs>
너는, 너는 뒤졌어요. 갔는데 땀을 흘리면서 운동하고 있다. 그럼 용서한다.
아이고 힘들다. 내가 봤을 때 그 라이브
상황 전화 좀 줘봐.
아, 너 어차피 잡힐 거면서.
아니야 옥탑방 빨리 가고 싶어가지고 배 아파가지고. 여러분들 그 연휴를 메로나로 이렇게 마무리해 보는 건 어떨까요? 이게 나쁘지 않거든요 또. <laughs> 뭐야? 여기 어디 어딘지. 어, 어, 어.
이씨, 그만, 그만 먹으라고.
얘들아, 난 여한이 없다. 얘들아, 일단 올라가서 볼게.
야, 빨리 올라와.
어? 난, 나 걱정하지 말고.
아, 이거 꺼. 넌 죽었어, 이제.